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다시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세밀하게 하나하나 간섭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시지요. 그분을 온전히 찬양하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금 축원드립니다. 논어 요활편 삼 장에 자활 부지명 무의 위군자야, 부지례 무의 님냐, 부지연 무의 지인냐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 삼부지라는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부지명, 부지례, 부지연 이렇게 해서 어, 세 가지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런 표현이지요. 명을 알지 못하면 군자가 될 수 없고, 예를 알지 못하면 일어설 수 없고, 어, 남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 없다라는 그런 개, 이름, 음, 의미입니다. 그래요. 음, 부지명, 명을 알지 못하면 군자가 될 수 없다는 이 말은 하늘의 뜻을 알지 못하거나 어, 자신의 소명을 알지 못하면 리더다운 리더가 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삶의 목적을 알지 못하거나 가야 할 목표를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 리더는커녕 자기 한 몸도 건사할 수 없음을 일컫고 있습니다. 부지례, 예를 알지 못하면 일어설 수 없다는 이 말은 우리는 혼자 살 수 없기에 서로 간의 예의를 갖춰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사회는 기준이 필요하죠. 기준이 없으면 흔들리고 질서가 파괴됩니다. 무질서한 그러한 모습으로 인하여 혼란을 가지게 되어지지요. 함께 지키기로 한 예절, 예의를 지키지 못한다면 건강한 사회 구성원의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리더가 되는 건 더욱 어려운 모습일 것입니다. 자신이 중요한 것처럼 타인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일컫고 있는 그런 입장이지요. 타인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바로 인격입니다. 바른 인격의 소유자일 때 사회 속에서 바로 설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지연, 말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 없다는 이 말은 소통의 중요성을 일컫습니다. 사람의 품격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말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듣는 것이 매우 더 중요합니다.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사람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말귀를 알아듣지 못한다면 아무리 많은 말을 오랫동안 한다 해도, 서로 간에 주거니 받거니 한다 해도 뜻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에 참 어려운 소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의 뜻을 알지 못하면 상대를 알지 못합니다. 상대의 말을 놓치면 말뿐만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을 잃는 건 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이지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잃는 경우가 되어집니다. 그렇기에 상대의 말을 알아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지언은 바로 이것을 일컫습니다. 공자는 이 세 가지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지요. 부지명, 부지례, 부지연, 소명과 예의, 그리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군자의 덕을 갖추니라 할 수 있다. 이렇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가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공자가 이처럼 말하는 것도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소명을 모르면 군자가 될 수 없다는 것도, 예의가 없으면 설 수 없다는 것도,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사람을 얻을 수 없다는 이 세 가지가 향하는 것 역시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공자의 마음, 공자의 가르침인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매우 칭송받는 선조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인이고 연주자이고 장수이며 존경받는 왕이었습니다. 그가 수많은 시편을 통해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하나님께로 인도한 인물이지요. 그는 그의 백성들을 잘 되기를 바라고 형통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삶이 잘 풀리기를 원하였습니다. 고난과 역경 모든 힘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놓지 않았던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알기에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 속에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정으로 잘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시편의 그 고백을 통하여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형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삼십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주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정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세 가지 부탁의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다윗은 세 가지를 명령하고 있지요. 찬송하라, 기억하라, 감사하라. 이 세 가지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성도들에게 이처럼 세 가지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처럼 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앞선 삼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다 고백합니다. 죽음에서 스올에서 자신을 끌어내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내 영혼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셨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삶의 모습입니다. 육 절에서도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처럼 고백합니다. 스올에서 죽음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하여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가운데에 형통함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에 그는 주의 성도들에게 찬송하라고, 기억하라고, 감사하라고 이처럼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 안에 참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강권하며 부탁의 명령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였다면 우리 역시 이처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에 거하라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풍성하게 하여 주실 거라고 우리 또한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그것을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깨달음이 크면 클수록 우리 역시 그렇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처럼 고백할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한 삶의 자리가 풍성하였습니다. 여러 역경과 고난과 고난의 그 자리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셨던 그 수많은 시간과 역사를 알고 있기에 그의 시편을 통하여 수많은 그 시들을 통하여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형통하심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이처럼 명령하고 부탁하고 있는 이 세 가지에 대하여 오늘 함께 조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주의 성도들에게 여호와를 찬송하라 명령합니다. 누군가를 찬송한다는 의미는 그 대상을 높인다라는 의미이지요. 다시 말해 그의 일하심, 그의 업적, 그의 행하신 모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 사람을 높이 평가한다라는 것입니다. 존경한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지요.
우리들이 이 인전을 통해서 교훈을 얻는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남긴 여러, 여러 다양한 업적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기대하는 것이지요. 그 사람처럼 인격적인 모습이나 됨됨이, 그 행위들이 내 삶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라는 고백이 그 안에 담겨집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여호와를 찬송하라는 다윗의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주의 성도들에게 펼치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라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깊이 생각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섭리, 이 모든 것들을 떠나서 하나님 그분 자체로 인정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분 자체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그분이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이 되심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아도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무언가를 증명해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분이라면, 그런 분이라면 하나님이 될 자격이 없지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모세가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 소개할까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에흐예 아세르 에흐예라고 말이죠. 이는 우리말로 해석하면 나는 나다라는 겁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I am that I am 인 것이지요. 다른 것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이 나는 나다라는 겁니다. 내가 다른 것들을 통하여 증명하지 않아도 나는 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 돌보심, 하나님의 섭리, 이 모든 것들을 떠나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고 안 하시고는 그분의 영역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해주실 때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사이라면 그 사이는, 그 관계는 아름다운 관계이지 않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수많은 것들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아끼시기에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인 것이지요. 구원하여 주시는 이유도 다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큰 차이점입니다. 위인들과 같이 그들의 업적과 그들이 행한 그 모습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찬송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수많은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돌봐 주시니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찬송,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 찬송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둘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억하라 명령합니다. 기억한다라는 것은 마음속에 저장한다라는 뜻이지요. 마음속에 저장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억하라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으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거룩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성스럽고 위대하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를 장로회 신학대학교 조직신학 교수인 김두흥 교수의 말을 빌려 아름답다라는 말로 바꾸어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교회 전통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고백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조물을 사랑하는 것을 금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세상의 그 피조물에 대하여 우리가 그것들을 사랑하는 것, 아름답다 고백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의 그 표현을 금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에 따라 계절의 옷을 바꿔 입는 그 자연을 보면 아름답다, 참 사랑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거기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피조물의 창조자를 사랑하기 위하여 피조물을 존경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그 피조물을 통하여 그 피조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피조물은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이는 그보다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모든 아름다움 중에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자연의 그 아름다움보다 그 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더 아름답다라는 것이지요. 자연의 그 경이로움보다 하나님이 더 경이롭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의 기이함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기이함이라는 것이지요. 자연의 위대함보다 그 위대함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더 위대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고백하고 고백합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의 말씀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그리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고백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고백하지요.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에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처럼 고백합니다. 세상의 그 아름다움을, 그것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자연 세계를 보며 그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에 도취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세계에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지요. 성경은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이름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하신 일의 아름다움을 너무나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지요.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그분의 행위, 그분의 창조 행위, 그분의 구원 행위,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그 말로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거룩한 것입니까? 김동훈 교수의 그가 말하는 것처럼 아름다움이 거룩한 것입니다. 아름답다라는 것은 흠이 없는 것이지요. 아름답다라는 것은 위대함이지요. 아름답다라는 것은 경이로움입니다. 아름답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 거룩함입니다. 아름답게, 흠이 없기에 아름다운 것이고 흠이 없기에 거룩한 것이지요. 우리는 그 거룩함, 그 아름다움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아름다움, 그 거룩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안에 그리고 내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기억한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세계에 대하여 우리가 기억한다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복의 원리고 기도의 원리고 저장의 개념입니다. 저장한다는 거, 기억한다는 그 개념은 결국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이 삶이지요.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지요. 기도의 원리 아닙니까? 복의 원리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할 때에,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이 원리가 결국 기억한다라는 그 원리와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다윗이 기억하라 기억하라라고 하는 이 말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와 그 형통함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는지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인 것이지요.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기억하라. 하나님 안에 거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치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그 원리대로 살면 복에 원리고 기도에 원리고 형통에 원리고 저장의 개념인 것이지요. 바른 개념을 가지면, 개념의 원리를 알면 그 안에는 형통함이 일어납니다. 바로 다윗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원리대로 하나님의 형통함을 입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주의 성도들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명령합니다. 감사하라, 이 명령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으로 표현하라라는 뜻이지요. 입술로, 몸으로, 삶으로 드러내라, 표현하라라는 뜻입니다. 기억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품는 것이기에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기에 타인들도 알게 되는 것이지요. 누군가에게 감사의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타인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감사라는 이 명령은 우리의 삶으로, 입술로, 몸으로 표현하라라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의 성도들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바인 것이지요. 저장한 것을 드러내라라는 것입니다. 저장은 내 안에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안에 일어나는 것이지요. 상대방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감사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라고 이처럼 다윗이 명령하는 이유가 드러내라, 드러내라, 너희 안에 있는 그것 드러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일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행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에게 분명하게 알려준 십계명이지요. 그런데 그 십계명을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율법사들에게 알려주심 아니겠습니까? 너무나도 함축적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함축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안에 이 모든 것들을 다 품었습니다. 율법의 그 넓고 깊고 깊, 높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너무나 간결한 그 함축적인 그 표현 속에 다 담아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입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이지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날 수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통해 우리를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드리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음을 예배를 통하여 온전히 드러내는 것이지요. 찬송하면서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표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얼마나 많이 표현하고 계십니까? 오늘 예배드리러 나오는 그 걸음걸음거리에 여러분의 예배드리기 위하여 여러분의 몸을 단장하고 치장하는 그 시간, 그 시간에 얼마나 고백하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준비하고 나오신 줄 믿습니다. 진정 하나님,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고 예배 가운데에 드려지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나온 줄 믿습니다. 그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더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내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삶이지요. 내 이웃의 고통을 생각하는 삶입니다. 최근 우리 사이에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젊은 청춘들이 안타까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유족들이 마음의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한편을 내밀 줄 알아야 합니다. 귀신놀이에 동참하다 죽은 이들을 왜 안타깝게 생각해야 하냐고 말하는 이들도 있음을 들었습니다. 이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의 마음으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는 그들, 진정한 즐거움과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한 채 헤매는 그들, 그들을 진정으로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안타까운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자리에 그 마음이 드러내 그들을 향한 사랑의 표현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람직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그들을 향하여 어떤 말을 하기보다 내가 먼저 그들을 불쌍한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접근했었는지를 먼저 살피는 것이 바람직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엘에이 에프엠 방송 케이케이엘에이 뉴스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살인 혐의로 십칠 년이나 복역한 죄인이 무죄로 밝혀진 내용이었습니다. 수잔 멜런은 세 아이의 엄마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천구백구십칠 년 노숙자를 살해했다는 혐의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판결이 내려진 건 단 한 명의 증인 때문이었습니다.
이 증인은 범죄 조직과 관련된 상습적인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거짓말쟁이 한 사람의 거짓 증언으로 세 아이 엄마였던 수잔 멜런은 십칠 년이나 억울한 옥에 갇혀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잔 멜런은 억울한 감옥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의 삶은 한 사람의 거짓 증언으로 파탄이 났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비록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그의 억울함이 풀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수잔 멜런은 한 사람의 거짓 증인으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님 수많은 무리들이, 그리고 예수님 당시 왕, 제사장, 율법사들이 다 같이 한 통속이 되어 거짓 증언이 되어진 것이지요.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 채 그들의 잘못된 그 고백으로 인하여 우리 예수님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죽임은 우리는 우리를 살리는 약이 되었습니다. 그 죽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다면 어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품었다, 내 안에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찬송하라 다윗은 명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억울한 그 죽임을 당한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기억하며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